골다공증에 좋은 꿀조합 채소 세 번째는 바로 케일입니다. 쌈밥을 먹을 때, 샐러드로 먹을 때 케일이 빠질 수 없는데요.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케일을 삼 대 면역식품으로 꼽을 만큼 효능이 가득한데요. 우선 케일에는 백 그램당 삼백이십팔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는데요. 무청 다음으로 칼슘이 많은 채소입니다. 칼슘이 많다고 알려진 우유, 멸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요. 케일도 깻잎처럼 마그네슘과 비타민K가 함께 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케일에는 베타카로틴도 풍부한데요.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다고 알려진 시금치, 당근, 브로콜리 가운데 두 번째로 높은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덕분에 피부 노화를 늦추고 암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. 케일에는 설포라판 성분과 인돌쓰리 카비놀 성분이 있어 암 예방에 더욱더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당뇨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한데요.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단백질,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인슐린이 잘 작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정리하자면 케일은 골다공증 예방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 완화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우리 부모님들이 챙겨 드시면 좋은 채소 중 하나입니다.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소중한 주변 지인에게 공유해 주세요.